안녕하세요. 꿈과희망농장입니다. 오늘은 홍산 마늘밭에 나와 있습니다. 어제도 비가 왔어요. 비가 오고 요즘 계속 비가 온 관계로 인해 가지고 마늘밭이 굉장히 습기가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병충해 관계를 굉장히 신경을 써야 될 그럴 때인데요. 오늘의 영상은 마늘밭에 잘 걸리는 질병 5가지 방제 요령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늘밭에 여러가지 그 병이 많이 걸리지만은 이 5가지만 충실하게 방제를 해주면은 큰 무리 없이 풍작 마늘을 대박 농사를 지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고자리파리입니다. 고자리파리. 그 파리가 알을 까가지고 이 알이 땅속에서 번식을 해서 이게 나중에 그 굼벵이가 돼가지고 이 마늘을 파먹어요. 이게 한번 파먹기 시작하면은 금방 번져요. 마늘밭 전체가 번질 수가 있는데, 그래서 이것을 고자리 파리는 나중에 그 방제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처음에 마늘을 심기 전에 기비를 하고 이 살충제를 뿌릴 때 고자리 파리 그 예방약을 꼭 뿌려줘야 됩니다. 그 아깝게 생각하지 마시고 고자리 파리 예방약을 충실 좀 한 뭐, 그 100평에 하나 뿌린다 그러면은 한 200평에는 한 3개 정도 뿌릴 수 있는 그런 그 방제 그 지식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한번 걸리면 이게 마늘이 다 이렇게 썩어 들어가기 시작하는데, 그러면은 이 치료할 때 이 비닐폭을 뚫고서 약을 뿌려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힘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전 고자리 파리 예방약도 저는 이거 한번 줬는데 또 이제 한번 바로 또 줄 예정입니다. 두 번째가 조심해야 될 게 이제 흑색 썩음 균핵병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것도 습기가 좀 많고 그러면 많이 걸리는데요. 지금 미리 그 비가 요즘 자주 왔기 때문에 예방 위주로서 이것을 그 살균제를 뿌려줘야 됩니다. 흑색 썩음 예방, 흑색 썩음 균핵병이라는 거, 그것도 이 마늘 끝이 다 썩어 들어갔는데 굉장히 그 걸리고 나서는 굉장히 치료하기가 힘이 듭니다. 그러니까 미리미리 예방 위주로 흙색썩음 균핵병을 그 예방약을 뿌려 주실 때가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무름병인데요. 무름병. 무름병이 오면은 마늘이 내가 아까 여기 좀 뽑아 놓은 게 있는데요. 이렇게 물러버려요, 마늘이. 비가 요즘 자주 와가지고 그 무름병이 굉장히 심하니까 미리미리 그거를 방제를 해야 돼요. 흑색썩음 균핵병과 무름병, 요거를 방제를 잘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가 마늘 잎끝 마름병이라고 있습니다. 마늘이 끝이 말려 들어가거든요. 노랗게 말려 들어가는데, 이제 요거는 겨울에 그 추위를 타서 위쪽이 이렇게 허옇게 돼 있는 건데, 이게 이제 봄이 되면은 완전히 한번 잘못 번지기 시작하면은 굉장히 잡기가 힘이 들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마늘 잎끝 마름병 방제를 미리미리 지금 좀 시작해야 될 때입니다. 미리미리 좀 해줘야 돼요. 그리고 다섯 번째가 총채입니다. 총채벌레. 이 총채라는 게 이게 어떤 작물이든지 다 많거든요. 총채벌레 약을 4월 초순부터 시작해서 수확할 때까지 두 번 내지 세 번은 뿌려줘야 됩니다. 미리 미리 뿌려줘야죠. 걸리고 나서 뿌리면은 굉장히 힘이 듭니다. 이게 총채벌레가 한번 먹기 시작하면 이 마늘이 주저앉아요, 그냥. 그러니까 총채벌레 약을 뿌려줘야 되고요. 이제 그 다섯 가지 지금 그 마늘에 잘 걸리는 질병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방제 요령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했는데요. 그 마늘에 잘 걸리는 질병을 약을 뿌리면서 꼭 그 영양제를 같이 뿌려줘야 됩니다. 영양제. 마늘은 굉장히 거름을 많이 필요로 하는 그러한 작물이거든요. 그래서 마늘이 특히 필요로 하는 게 그 유황 성분이 굉장히 필요로 해요. 그래서 모두 싹이나 다 싹을 방제를 할 때 같이 혼용을 해서 뿌려주면 좋고요. 이제 마늘은 좀 기비를 좀 충분히 해야 좋은 그러한 작물인데요. 저는 굉장히 기비를 많이 했어요. 계분도 굉장히 많이 뿌렸고, 그 다음에 이제 그 흥농에서 나오는 땅 살리기 비료 50평에 한 포씩 뿌렸어요. 50평에 한 포씩 뿌렸고, 그리고 이제 그 이제 하나로 뚝이나 FA100 같은 거, 그것도 방제가 아니라 그것도 영양분을 두 번을 줬고요. 지난 가을에 줬죠. 그리고 이제 올해 지금 좀 바로 그 무름병하고 흑색 썩은 균핵병 이제 예방 방제약을 뿌릴 텐데 같이 섞어서 하나로 뚝하고 FA100을 같이 그 혼용을 해서 지금 그리고 또 그 모두싹이나 다싹 그거를 혼용을 해서 같이 그 뿌릴 생각입니다. 이거 뿌릴 때도 약을 뿌릴 때 이제 마늘이 크다 보니까 이 분무기로 통에다 지고 하는 것으로 하면은 굉장히 그 힘이 들고 뭐 충분한 그 약제가 이루어지지 않는 것 같아 가지고 고압 분무기를 이용해서 빠르고 쉽게 그리고 그렇게 그 방제를 하고 영양제를 줄 생각입니다. 요즘 굉장히 인건비가 많이 올라 있어요. 인건비가 많이 올라 있어 가지고 사람 구하기도 힘들고, 사람 구하기도 굉장히 힘듭니다. 사람 구하기도 굉장히 힘들어서 그러면 내가 움직여야 돼요. 내가 움직이지 않고 사람을 하면은 아무래도 내가 하는 것만 못합니다. 그래서 그 내가 한 번 더 밭에 더 나와보고 한 번 더 밭이 작물이 무엇이 필요로 하는지 스스로 진단을 해야 돼요. 스스로 진단을 해서 사전에 조치를 해야 돼요. 아, 이놈 밭에는 냉이가 이렇게 많으냐. 아, 그리고 또 한 가지 그 강조해 드릴 게 있는데요. 밭에 그 굉장히 풀들이 많이 날 때입니다. 풀들이 지금 이제 날씨가 따뜻해서 풀들이 많이 날 때인데 풀을 잘 잡아줘야 돼요. 풀을 초기에 잡아주지 않으면은 굉장히 힘들어요. 저도 이거 이 마늘 사이에 난 풀은 올 때마다 수시로 뽑아주고 있는데, 헛고래는 저도 어쩔 수 없이 제초제를 뿌렸어요. 제초제를 뿌려가지고 지금 헛고래 보면은 풀들이 많이 죽어져 있는데, 어떻게든지 이게 풀을 초기에 잡지 않으면은 굉장히 힘들어요. 풀은 초전박살을 내야 됩니다. 초전박살. 한 번에 일찌감치 풀약을 뿌려줘야 돼요. 아, 이놈의 냉이는 그냥 마늘밭에는 특별히 그렇게 냉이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풀약을 이 헛골에는 좀 풀약을 어쩔 수 없이 뿌려야 되거든요. 이걸 다 일일이 손으로 뽑을 수도 없고 갱이로 긁어낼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풀은 수시로 가서 사이에 사이 난 것들은 뽑아줘야만 됩니다. 이 작물은 주인의 발자국 소리를 듣고 자란다고 하죠. 와서 한번 살펴보고 두 번 살펴보는 것을 마늘들은 다 작물들은 알아요. 아, 주인이 왔다 갔구나. 이것을 발자국 소리를 다 들어요. 그러니까 한 번 더 오고 두 번 더 오고 자꾸 와서 이 무엇이 필요한지 미리미리 살펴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홍산 마늘밭에 와서 마늘에 잘 걸리는 질병 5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